알투스 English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능특강 영어 지구핵 시리즈 십오 강의 칠 번 액체의 등방성. Solid objects cohere as wholes. 고체인 물체, 고체입니다. 고체는 응집합니다. 전체로서 덩어리 지어 있다는 얘기죠. While their shapes, 고체의 모양이 can be distorted to some degree. 어느 정도 distorted, 왜곡될 수 있다, 변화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또 한 번 더 얘기합니다. To the extent that they are elastic. 그들이 가진 탄성의 정도만큼 약간 탈, 탄력성이 있으면 마치 고무 생각하시면 되겠죠. 고무처럼 탄력이 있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구부러지거나 이렇게 하는데 탄력이 있는 만큼 쇠와 같이 탄력이 없으면 모양이 거의 변하지 않겠죠. In the main, 주로 they, 그대로는 다 they, 그대로 다 받고 있습니다. 똑같이 they accelerate, 가속하고 또는 tend to move, 움직이는 경향이 있어요. 전체로서, 한 덩어리로서 in the direction of an applied force, 가해진, 적용된 힘의 방향으로 가해지는 힘의 방향입니다. 여기 고체인 구, 구가 있는데 뭐 고무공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고 아니면 쇠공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아니면 여러분, 아, 당구 여러분들 아직 치실 수 있으시죠? 이제는 당구공 생각하셔도 됩니다. 힘을 이렇게 가하면 이쪽 가해지는 방향으로 전체가 이 덩어리가 움직이고 그 다음에 가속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고체에 가해지는 힘에 따른 움직임의 방향, 아까 이 글의 주제가 액체의 등방성인데요. 그럼 이것은 고체의 등이 아니라 한 방향성이죠. 가해지는 힘 쪽으로 움직이는 한 방향성 지금 얘기했습니다. 도입부에. Bodies of liquid differ. 액체의 몸체, 액체입니다. 액체는 differ, 달라요. 이러한 면에서 힘이 주어질 때 움직이는 방향의 면에서입니다. 여기 아까 in the main, 특히 이 부분이에요. They, 액체겠죠. Freely adapt, 자유롭게 적응해요. Their shape, 그들의 모양을 어디에다 적응하냐면 to a containing vessel, containing vessel, 그 액체를 포함하고 있는 용기, 컵 생각하시면 되겠죠. Or an immersed solid, 가라앉는 고체. 여기에 조금 더 크게 그려볼까요? 컵이 있는데 물이 있고 여기에 세모 모양의 세모뿔을 가라앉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가라앉혀진 물체에 따라서. 그럼 모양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에 액체가 이런 모양이었다가요. 이제 사실은 액체 부분은 어떻게 되나요? 여기서 이 부분으로 모양이 바뀌는 거겠죠. 이거에 따라서 또는 아까 말한 가라앉혀진 고체에 적응한다는 얘기입니다. 변화한다는 얘기예요. 모양을. And will simply give way, give way to a solid object. 고체에게 길을 내어줍니다. 근데 그 고체는 moving, 움직이는 고체예요. Slowly through them. 아하, 그거 그대로 액체를 통해서 천천히 움직이는 물체에게 길을 내어준다는 얘기입니다. 요거 잠깐 지우시고요. 여기에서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용기가 있었는데 액체가 있었어요. 세모뿔 모양의 고체를 여기다가 넣는다면 여기에 있는 파란 액체가 파란 액체가 길을 내주겠죠. 여기 있는 부분을 길을 내준 겁니다. 그럼 고체가 자리 잡게 되고 액체를 통해서 고체가 자리 잡는 모습을 상상하실 수 있습니다. If a liquid body is subject to a force, 만약에 액체가 어떤 힘의 대상이 된다면, 힘을 받는다면 이겠죠. 컴마 하시는 게 더 편하실 겁니다. It will not tend to move as a whole. 아까 고체처럼 전체로서 덩어리로서 움직이는 경향을 보이는 건 아니에요. Will not tend to. 이러한 경향을 보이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In the direction as a whole, in the direction of that force. 그 힘, 가해지는 applied force하고 같은 얘기죠. 가해지는 힘의 방향으로 덩어리로 전체로서 움직이는 경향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Rather, 오히려 rather, 오히려 여기서 한 방향으로 움직인, 움직이기보다는 the applied force, 가해지는 힘이 is converted, 변화돼요. 액체에 의해서 변화돼요. 뭘로? Into an isotropic, 등방성으로. 가해지는 힘이 등방성으로 변해진다는 얘기입니다. 등방성, 여기 등방성 힘으로 변해지고요. 그 힘은 will urge the liquid to move in any direction open to it.
Urge, 시킵니다. 강요해요. 그 액체가 움직이도록. In any direction, 어느 방향으로든. Open to it, 그것에 열려있는. 여기 it이 가리키는 거는 당연히 앞에 있는 the liquid겠죠. 예를 들어서 액체로 만들어진 물공이 있다고 상상을 해보십시오. 아, 물론 이 둘러싸고 있는 뭐가 없다면 액체가 이렇게 구 형태로 남아있을 수는 없겠죠. 근데 상상의 축구공, 물공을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축구선수가 여기를 뻥 찼다면 이게 일반 축구공이었다면 가해지는 힘의 방향으로 이렇게 날아갔을 겁니다. 하지만 상상하실 수 있으시겠듯이 물공을 찼다. 어떻게 됐을까요? 이 물이 어떤 방향으로든 착착착착착. 이게 등방성입니다. 등방성. 열려있는 쪽으로. 아, 그 다음에 열려져 있지 않은 이 땅 쪽으로는, 땅 쪽으로는 방향으로 나갈 수 없겠죠. Unconstrained by any tendency for the liquid body to cohere. 이 부분 조금 까다로운데요. 그냥 분사 구문으로 보신다면 여기 지금 가해지는 힘은 가해지는 힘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했어요. 그 다음에 이것은 제 unconstrained, 제약을 받지 않아요. 뭐에 의해서? 어떤 tendency에 의해서, 경향, 그 액체가 응집하는 경향에 의해서 제약을 받지 않으면서 분사 구문으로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water will tend to leak. 물은 leak, 새는 경향이 있죠. From a pipe, 파이프로부터요. With equal velocity. Equal facility. 여기 그냥 동일하게 순조롭게 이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facility에 큰 의미를 두지 마십시오. 오히려 동일하게. 예를 들어서 그냥 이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여기 아주 작은 균열이 있다면 아주 작은 균열이 있다면 물이 그냥 이렇게 뚝뚝뚝뚝 새겠죠. 근데 어느 정도의 큰 균열이 샌다면, 큰 균열이 생긴다면, 그 다음에 여기 이 여기에 있는 액체의 압력이 세다면 이게 마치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치 스프링클러, 불을 끄는 스프링클러처럼 여기서 착착착착착착착 여러 방향으로 퍼져서 물이 착착착착 셀 겁니다. 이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동일하게라는 의미는 동일하게 순조롭게 in any direction, 동일하게 순조롭게 in any direction은 아까 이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이 그냥 똑똑똑똑 한 방울 떨어지는 게 아니라 압력이 있는 파이프일 경우에 그 다음 균열이 어느 정도의 크기로 있을 때 물이 착착착착 어느 방향으로든 순조롭게 축축축축축축 스프링클러처럼 퍼지는 이런 걸 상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equal이 중요하지 facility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닙니다. 여기서는 순조로움입니다. And not just in the direction. 이, 이쪽 방향이 아니에요. 아까 동일한, 아까 이 동일한 in any direction, 어느 방향으로든 동일하게 순조롭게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도 똑같이 등방성이에요. 아까 요거 생각하시면 똑같습니다. 왜? 이쪽은 지금 파이프 쪽은 파이프 쪽은 막혀 있으니까요. 이쪽은. 그럼 등방성이죠. 어떤 방향이 아니냐면 the weight of the head of water bearing down on it. 이 부분은 차분히 정리하고 이해하고 가셔야지 이거를 멋지게 해석하고 가시려면 안 됩니다. 방향인데 어떤 방향이냐면 the head weight, 무게 방향입니다. 일단 잘 보십시오. 무게 방향, 무게 방향이에요. 근데 그 무게는 the head of water입니다. 물의 head. 물의 head가 어디 있고 물의 꼬리가 어디 있습니까? 그럼 물이 향하는 무게 방향이겠죠. 그 다음에 그 물은 누르고 있어요. 그것을 누르고 있는, 자, 그것이 누르고 있는 물이에요. 그것이 뭘까요? 파이프입니다. 그러니까 파이프를 누르고 있는 무게의 압력 방향으로, 파이프를 누르고 있는 무게 압력 방향은 아까 어떤 방향이었다고요? 아마 이 방향이겠죠. 이 방향으로가 아니라, 이 방향으로가 아니라 어떤 방향으로요? 아까 이쪽 마음대로요. 어느 equal facility in any direction, 어느 방향으로든 등 방향으로 이쪽으로 이게 얘기하는 거죠, 지금. 이 그림 잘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까다롭지만 천천히 생각하시면, 그림으로 이해하시면 이 등방성, 등방성이란 게 한 방향성이 아니라 열린 곳은 어느 곳이든, 아까 이거 이 부분 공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파이프 얘보다도 사실은 공 얘기가 훨씬 더 좋은, 이해하기에 좋은 사례입니다. 깨끗하게 한번 하고 보실까요? 사실은 중요한 문장이라고 줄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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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문장만 골랐지만 그 외에 있는 이 부분도 해석이 정말 중요하고 그 다음에 내신에서는 똑같이 삽입으로도 나올 수 있고요. 순서로도 disrespect가 이 부분, 그 다음에 여기는 액체에 대해서 이어지니까 이 부분 두 가지 연결고리 발견하면 순서로 충분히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액체의 등방성을 가장 잘 설명하는 that will urge the liquid to move in any direction open to it. 이 부분 빈칸으로도 나올 수 있고요. 여러 가지로 어휘 중요하고요. 어법도 그렇게 까다로운 어법은 없지만 여러 가지 어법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내고자 하면 낼 수도 있습니다. 차근차근 살펴보시고 지나가 주십시오. 십오 강의 마지막 팔 번. 지난번 칠 번이 워낙 까다로운 지문이었기 때문에 팔 번은 상대적으로 평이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Subjectivity is an integral part of all art. 주관성은 중요한 부분입니다. 모든 예술의 중요한 부분. 그리고 가끔은 even where it seems the least likely. Even 조차도입니다. 그것이 그 제일 적을 것 같은 곳에서조차도 그것 subjectivity가 가장 적을 것 같은 least likely 가능할 것 같지 않은 곳에서조차도 one finds a comprehensive communication between the artist and the audience very difficult. Find 목적어가 엄청나게 길어졌습니다. 이것을 communication이 comprehensive is 충분한 포괄적인 의미의 communication, 의사소통, 예술가와 관객 사이의 의사소통이 매우 어렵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우리라고 가시죠, 그냥. 예를 들어, not just in abstract painting, 추상화에서뿐만 아니라 but in the most straightforward painting, 아주 직접적인 그냥 추상화가 아닌 그냥 일상적인 straightforward usual painting이랍니다. Normal painting에서 조차 just take one of the best known paintings. 한번 가장 잘 알려진 그림인 그림 중 하나를 가져오면 The Mona, Mona Lisa 가져와 봅시다. Painted by 이것은 누구에 의해서요? 레오나르도 다빈치에서 그려진 모나리자 painting을 한번 생각해 보자는 얘기죠. 아무도 실수하지 않아요. 이 그림이 여성의 초상화라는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아무도 실수하지 않아요. 다 안다는 얘기죠. That much we know. 우리도 그만큼은 알아요. That much we know. We know that much. 그 정도는 알아요. 하지만 the intriguing smile, 호기심을 자아내는 웃음 그림에서 is interpreted, interpreted in so many different ways. 해석됩니다. 너무나도 다양한 방식으로. 뭐에 있어서요? In terms of 뭐뭐에 있어서, 뭐뭐에 있어서 what state of the mind this smile depict. 이, 이 웃음이 그 모나리자의 오묘한 웃음이 어떤 상태의 마음을, 어떤 마음의 상태를 depicts, 묘사한 건지, 그린 것인지. 관계대명사 what 되겠죠. 아니면 의문사 what으로 보셔도 됩니다. 아, what state, 의문사, 의문사 what state 이렇게 가시는 게 여기서는 조금 더 정확하겠네요. Therefore, 따라서 an audience can never be sure. 관객은 확신할 수가 없어요. 정확하게 what the exact, what the artist had in mind. 그 예술가가 가지고 있던 마음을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확, 확신할 수는 없어요. This, 이것은 관객이 예술가의 의도를 정확하게 알 수 없다는 것은 holds true, 진실입니다. 사실이에요. 형용사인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동사 부분인데 이거는 이형식 동사라서 거의 비동사 느낌입니다. This is true on all levels. 모든 레벨에서, 모든 차원에서. 그래서 perfect communication cannot occur. 완벽한 의사소통. 누구와 누구 사이에요? Between the artist and the audience 얘기하는 거죠. 여기도 나오나요? Good. Between most artists and their audiences through their arts alone. 그들의 예술만 가지고는, 예술을 통해서만 관객과 예술가 사이에 완벽한 커뮤니케이션은 발생할 수 없습니다. 뭐하기 때문에요? 관객이 절대 예술가가 가졌던 생각을 확신할 수는 없으니까요. 추측은 할 수 있겠죠. 공감을 해보려고 노력은 할 수 있겠죠. 하지만 확신할 수는 없, 없답니다. 어떻게 해요? 정확하게. 이해되셨죠? 자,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운 지문으로 수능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은 게 아마 지금 칠 번, 팔 번을 연속으로 풀어보신 분들은 탁 느끼실 겁니다. 학생분들도 아니면 아, N수생, N수생분들도 아니면 고삼 재학생분들도 두 가지 지문을 보면 어떤 지문이 연계될 가능성이 높은지 탁 느끼실 수 있습니다. 벌써 칠 번의 느낌이 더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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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나오게 됩니다. 내신 준비 이후에는요, 방점을 두어서 칠 번 지문 같은 지문을 더 여러 번 봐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